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 그 말에 있어서 우리가 머뭇거리지 않고 더욱더 기쁜 마음과 감사하는 마음과 정말로 그래요, 나 주님 너무나도 사랑합니다 라는 고백이 즉각적으로 튀어나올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말씀하신 그 사랑한다, 나의 그 고백 위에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굳건히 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된다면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시겠습니까? 바로 사랑이겠지요. 그것도 최고의 사랑을 요구하실 것입니다. 감당하시겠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제자들을 부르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제자들을 부르시고 오늘 또 이렇게 베드로에게 찾아가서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어보십니다. 생각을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우리 주님이 찾아오셔서 대뜸 나 사랑하니? 이렇게 물어본다면 어떤 마음이 들까요? 이렇게 부부끼리 오신 분들도 많은데 옆에 내 배우자가 갑자기 오늘 갑자기 찾아와서 나 사랑해? 이렇게 물어보신다면 어떻습니까? 갑자기 마음이 철컹하고 내가 뭔가 잘못을 했나? 이런 생각이 먼저 드십니까? 만약에 우리 안에 사랑이 가득했다면 사랑하냐고 물어봤을 때 정말로 해맑은 미소와 사랑스러운 미소를 함께 머금고 당연히 사랑하지, 내가 그 누구보다 당신을 사랑해 라고 하지 않겠습니까? 아닙니까? 사랑이 조금 더 넘쳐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누구보다 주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결코 주님을 따를 수가 없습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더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 주님 많은 거 바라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은 그저 주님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나머지는 다 주님께서 알아서 해 주실 것입니다. 많은 일을 하다가 주를 원망하는 마르다가 아니라 주님 곁에서 말씀을 듣고 마리아 같은 그런 제자 될 수 있는, 그런 우리들 될 수 있는 우리 상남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베드로에 대한 복음서의 이야기는 베드로에 대한 것뿐만이 아니라 제자 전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초기 기독교는 예수의 제자로 산다는 게 무엇인지 대해서 심각하게 그 고민하는 과정에서 이 12 제자의 이야기를 정리를 했습니다. 요한복음 20장 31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이렇게 요한복음의 기록의 목적을 이렇게 20장 31절을 적으면서 끝내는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마치 영화가 끝나고 엔딩 영화가 다시 올라오는 것처럼 21장의 에피소드가 하나 등장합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베드로가 밤이 깊도록 그물을 내렸지만 단 한 마리의 물고기도 잡지 못했습니다. 그 한 마리도 잡을 수 없었던 바로 그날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많은 물고기를 잡게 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베드로가 물고기를 몇 마리나 낚았는지는 전혀 관심이 없으셨습니다. 우리 주님의 주된 관심은 베드로를 불러서 주님께서 사명을 맡기시는 것입니다. 그 자리에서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물고기를 낚던 어부 베드로를 이제는 사람을 구원하는 주님의 제자로 삼으셨습니다. 그로부터 약 3년이 지난 시간이 지난 뒤에 베드로는 사람이 아니라 다시금 물고기를 낚기 위해 갈릴리 바다에서 그물을 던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명을 잃어버리고 갈릴리 바다로 돌아간 그 베드로를 우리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다시금 찾아가십니다. 그리고 본문 15절은 그날의 대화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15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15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조밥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에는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사명을 어부라는 상징으로 말씀해 주셨는데 이번에는 목자의 이미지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이 목양의 사명이 얼마나 중요하고 값진 것인지를 예수님은 동일한 말씀을 세 번이나 강요를 하고 있습니다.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제자로 부르시고 사명을 재차 확인하시는 오늘의 그 본문까지 베드로에게 주신 사명은 바로 영혼을 돌보는 목양의 사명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이후 베드로는 교회의 사도가 되어서 위대한 일들을 참 많이 했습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베드로는 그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수많은 자들을 고치고 수많은 기적을 행했으며 유대의 지도자들과 논쟁할 때에도 그의 지혜에 모두가 감탄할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그 베드로의 설교를 통하여서 3,000명이나 되는 그 성도들이 회심하고 주님께로 돌아오는 일까지 있었습니다. 베드로의 주된 사명은 물고기를 낚는 어부였든지 양을 치는 목자이든지 똑같이 영혼을 사랑하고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사명입니다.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2장에서 모든 성도들을 향해 이렇게 선언합니다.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 구약시대의 아론의 자손들에게만 주어졌던 그 제사장의 직분이 이제는 모든 성도에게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중보하고 함께 영혼을 돌보는 제사장의 사명을 우리에게, 모든 성도들에게 맡기셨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거룩한 나라입니다. 거룩하다라는 이 단어에는 특별히 구별하다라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즉 거룩함은 구별된 삶을 뜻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종교적인 삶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은 바로 구별된 삶입니다. 어떻게 우리는 구별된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는 어떻게 구별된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까마득하게 잊어버리고 내가 원하는 대로 살고 있지는 않은지 이 시간 한번 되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거룩한 삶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그 부르심에 기쁨으로 응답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실 때에 뭇 사람 중에서도 구별하여서 따로 구별하셨습니다. 그리고 거룩한 삶을 살도록 분별해 주셨습니다. 성경은 제약된 삶을 거듭 경고하고 있습니다. 무거운 엄벌을 통해서 경건한 생활을 하기를 강권합니다. 그리고 내 속의 죄의 뿌리를 뽑아내야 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거룩은 계명 중에 계명입니다. 거룩하다는 것은 사랑을 실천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사랑을 과연 얼마나 실천하고 계십니까? 사랑을 어떻게 사랑이라고 표현하고 계십니까? 사랑이라는 그 단어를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사랑이라는 그 단어를 내 마음판에 제대로 새기고 계십니까?
성경의 가르침은 너무나도 분명합니다. 교회 안에는 여러의 다양한 직분들이 있고 사역들이 있지만 우리가 감당해야 될 직분과 사역의 그 핵심은 바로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그 영혼을 돌보는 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께서 베드로를 찾아오시고 그에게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또 우리 주님은 나에게 찾아오셔서 나를 따르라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네, 주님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자신 있게 대답하실 분 계십니까? 왜 없죠? 주님께서 나를 따르라 이러시면 다 내팽개치고, 아, 주님 알겠습니다. 드디어 주님께서 나를 불러주시는군요. 감사합니다 하면서 주님을 따라가야 하는데 우리가 생각만 해도 주님 지금은 아닌 것 같고 다음 달에 오시면 안 되겠습니까? 다음 달까지면 내가 어느 정도 한 달 동안은 나의 삶을 정리하고 내 인생을 정리하면서 다음 달에는 주님 부르시면 내 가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지는 않으시겠습니까? 정말로 한번 이거는 잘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저쪽에 보면 제 아들이 있습니다. 제 아들이 있는데 제가 안녕 하고 바로 주님을 따라갈 수 있을까요? 따라가야겠지요. 제가 그렇게 설교를 하고 있으니까요. 근데 이것은 미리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가장 연약한 것이 나의 가족입니다. 나의 사랑하는 사람, 나의 사랑하는 가족이 가장 문제가 됩니다. 그러면 그 문제가 무엇인지를 아니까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합니다. 미리미리 내 마음판에 새겨야 합니다. 내 가족을 내가 너무나도 사랑하지만 가장 우선이 되는 분은 누구시죠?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우리 가족을, 나의 아내를, 나의 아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지만 그 사랑보다 더 큰 사랑은 우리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어야 합니다. 그것이 우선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가정의 본이 되어야 합니다. 가정에서 아이들에게 그렇게 가르쳐야 합니다. 남편에게, 아내에게, 배우자에게 미리미리 말을 해야 합니다. 내가 당신을 너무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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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누구보다도 사랑하지만 나는 우리 주님을 더 사랑해. 당신도 나를 너무나도 사랑하겠지만 항상 우리 가족의 영순위는 항상 하나님이시다. 자녀들에게도 내가 너희를 너무나도 사랑하지만 내가 가장 사랑하고 우리 가족이 가장 사랑하고 섬겨야 될 분은 우리가 아니라 우리보다 우리를 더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다 라고 그렇게 가정에서부터 이미 교육이 되어져야 합니다. 그렇게 교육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이 복된 길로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나를 따라오라. 이 부르심에 응답하여서 날마다 주님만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참된 제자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18절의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8절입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양을 부탁하시고 베드로에게 어떻게 살아가게 될 것인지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베드로 앞에 펼쳐진 인생은 그가 원치 않는 곳으로 가서 원치 않는 일을 당하는 것이었습니다. 18절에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리니 라는 말은 훗날 베드로가 십자가에 달려 죽을 것을 암시해주고 있습니다. 기독교 전승에 의하면 로마 박해를 피해서 피난했던 그 베드로가 다시금 로마에 돌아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 복음을 전하다가 잡혀서 거꾸로 십자가에 달려 죽었다는 것이, 돌아갔다는 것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면 하나님께서 내가 원하는 꿈을 다 이루어 주신다고 잘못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진짜 신앙이라면, 진짜 믿는 자라면 하나님을 통해서 내 꿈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 가는 것입니다. 아멘이시지요? 함께 따라해 보겠습니다. 내 꿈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꿈을 이루는 것이다. 아멘. 그것을 위해 내가 가진 시간, 물질, 에너지 등 목숨까지도 내려놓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주님을 섬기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예수님은 베드로가 원치 않는 곳으로 끌려가 죽임 당할 것임을 알려주십니다. 이와 같이 때로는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만으로도 핍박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제대로 믿기 위해서는 세상에서 큰 손해를 볼 때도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다 각오하고 자신을 따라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기 위해 드린 섬김과 헌신이 비록 부족할지라도 우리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이 보실 때에는 커다란 기쁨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작고 작은 그 헌신 또한 하나님께서는 정말로 아름답게 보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내가 이것 가지고 되겠나, 이거 가지고 되겠나가 아니라 주님, 이마저도 나를 사랑해 주실 거죠? 라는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 했는데 왜 우리가 걱정하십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 말씀해 주시는데 왜 우리가 염려하십니까? 하나님께서는 너의 그 행동 행동 하나, 너의 그 말 하나 한마디 한마디, 너의 그 모든 행동이 나는 다 사랑스럽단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계시지만, 주님, 이거 가지고는 사랑이 아닙니다. 주님, 잠시만요. 주님, 내가 더 큰 사랑을 보일 수 있는데 아직 준비가 안 돼서, 이러면서 주님의 사랑을 우리 스스로가 떨쳐내버리고 있지는 않는지 한번 되새겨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기서 주님을 따른다는 것, 예수님이 죽은 영혼들을 살리시기 위해 십자가를 짊어지셨듯이 우리들도 예수님이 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거는 쉬운 길이 아닐 것입니다. 십자가는 고통이요 죽음의 상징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먼저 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예수님은 우리에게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과 함께 한다면 이러한 고난의 길도 영광의 길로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을 위한 모든 사랑의 수고는 인생의 가장 큰 보람과 행복으로 이어집니다. 정리해보면 요한복음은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 곧 그분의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겠다는 그 권세 또한 주시겠다 약속을 하셨습니다. 이제 나를 사랑하느냐라는 그 예수님의 세 번에 걸친 질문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그 명령으로 끝이 나는 이 본문, 바로 이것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고 그분의 이름을 믿는다는 뜻이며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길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곧 그렇게 실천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나를 사랑하냐? 나를 사랑하느냐? 너가 나를 사랑하니? 라고 물어보신 뒤에, 그러면 나를 사랑하면 내 영혼을 돌봐줘. 내 옆에 있는 그 사람을 돌봐주길 바란다. 내가 교회에서 보이는 그 사람 사람마다 내가 섬겨주길 바란다. 내 이웃을 보는 그때그때마다 그 이웃을 섬겨주길 바란다. 내 양을 치고 내 양을 먹이고 내 양을 돌봐주길 바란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이란 바로 이런 사랑의 실천을 하는 삶입니다. 사랑 없이는 그 누구도 제대로 살아갈 수가 없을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오늘 본문 속에서 말씀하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사랑한다면 내 양을 돌보아 주렴. 이런 질문을 한번 드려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참 행복은 무엇입니까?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살 수 있으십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초코우유 한 잔이면 끝납니다. 그러나 이 세상의 것을 많이 가진다고 해서 행복해지는 것도 아닙니다. 돈이나 내가 어떠한 소유한 것, 내가 가장 좋아하는 초코우유일지라도 그것은 일시적으로밖에 행복을 줄 수 없습니다. 그것에 예수님이 빠져 있으면 그것은 영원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영원하시고 예수님만이 영원 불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매출이 몇 배 올랐다고 행복해지십니까? 그것은 행복해할 것이 아니라 감사해야 될 것입니다. 자기가 원하던 학교에 합격하거나 자녀가 좋은 학교에 갔다 그러면 행복하십니까? 그것은 행복이 아니라 감사해야 될 조건입니다. 우리는 행복과 감사를 따로따로 잘 구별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감사해야 될 것을 감사하지 못하고 그것을 행복을 누리기 때문에 감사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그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감사할 것은 감사하고 행복할 것은 행복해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상남의 모든 믿음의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coughs> 우리를 주님께서는 사랑을 실천하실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십니다. 우리의 눈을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그 눈길이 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는 우리의 시선을 옮겨 주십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눈을 찌푸립니다. 왜 이걸 보게 했을까? 아우, 오늘 기분 나빠 하면서 그 현장을 벗어나기 일수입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내가 하나님의 제자로 살겠고 하나님의 참으로 믿는 사람으로 살아간다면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그곳에 우리의 마음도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그것을 바라보게 했으면 그 도움이 필요한 곳에 우리가 가서 도와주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가지고요. 우리가 필요한 곳이 있다면, 우리를 부르는 곳이 있다면, 아, 저는 안 할랍니다, 안 할랍니다, 됐습니다 이러면서 그거를 내빼는, <laughs> 됐습니다가 아니라 됐습니다 라고 하면서 내빼는 것이 아니라, 그래요, 내가 필요하면 정말로 내가 모자라지만, 내가 정말로 부족하지만 저를 필요로 하신다면 제가 가서 열심을 다해 헌신해 보겠습니다. 하나님 능력을 주시옵소서. 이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 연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무엇인가를 직분을 맡길 때에나 무엇인가 교사나, 제가 교육부 목사거든요. 교사를 부탁했을 때에 그러면 그것은 그 사람이 부탁이기도 하지만 하나님께서 나에게 나를 사랑하느냐? 그러면 나의 양을 돌봐주렴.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나에게 맡겨지는 일들을 기쁨으로 잘 감당해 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그렇게 되라고 노력하고 명령하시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그렇게 이미 되었다고 하나님께서는 이야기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미 세상과 구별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미 거룩으로 구별되었고 분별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이미 우리는 하나님께서 사랑하니 그러면 돌봐주렴이라는 그 말씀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이제는 딴 거 생각할 거 없이 말씀을 읽고 말씀을 묵상하는 것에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실천을 해야 합니다. 엉덩이가 무거워서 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들썩들썩거리고 어딘가에 내 몸이 먼저 튀어나가고 이렇게 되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제사장이라고 해서 거룩거룩하고 그 거룩거룩이 우리는 잘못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나에게 뭔가 무거운 멍에가 짊어지고 아니면 뭔가 영광이 짊어지어서 그래 나는 이제 제사장이다 이러면서 그냥 무겁게 그 자리를 차지하고 계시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 거룩 속에는 사랑의 실천이 담겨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든지 무엇을 할 때에든지 그 누구보다 먼저 일어설 수 있고 그 누구보다 먼저 다가설 수 있고 그 누구보다 먼저 손을 내밀면서 도움을 청하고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